안녕, 한류스타야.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어, 어제 영상 올린 것처럼 이제 반말체로 하기로 했어. 아, 지난주부터 계속 또 정신이 없었네. 이제 출발하기 전에 머리 급하게 자르고 이제 제주도로 갈 준비를 하고 있지. 예, 머리 자르고 잠시 쉬고 있어. 지금 시간이 어, 한 시 십 분인데 한 세 시 반쯤에 어, 나갈 예정이야. 여기서 경인교대에서 김포공항까지 한 삼십 분이면은 충분히 가더라고. 그래서 좀 더 여유롭게 쉬다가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일 년 살았는데 막상 또 가려고 하니까 많이 아쉽네. 어제 자기 전까지 계속 좀 울컥했지. 그런데 결국 아, 그 소음 일으킨 놈이 또 나를 새벽에 깨웠어. 새벽 두 시 십 분쯤에 <laughs> 문 크게 닫는 소리 한 번 났는데 딱 그 소리에 깬 거야. 아, 그래가지고 또 한참 동안 잠을 못 자다가 겨우 잠이 들었네. 마지막까지 소음으로 끝내는구만. 어쨌건 어제 영상에서 올린 것처럼 이번 제주도는 뭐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여행하는 겸 공부하러 가는 거긴 한데 또 이상하게 막상 또 그렇게 기쁘진 않네. 또 시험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별 느낌이 들지 않아. 뭐 사실 작년에 세계 일주 할 계획을 가지고 돈을 열심히 모아보려고 했었는데 또 나이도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되고 하다 보니까 그닥 세계 여행 갈 이유가 있나 또 그런 마음이 또 강하게 들더라고. 돈이야 뭐 허리띠 졸라매면서 모을 수는 있는데 글쎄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세계 여행을 갈 이유가 있을까 계속 또 고민이 되더라고. 그래서 또 계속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한 끝에 세계 일주를 포기하게 됐지. 그래서 결국 남은 게 다시 제주도 여행 한번 가는 거랑 일본 여행을 한번 더 가는 걸로 정했어. 그래서 일단 계획이 시험 전까지는 제주도 두 달 살고 유월 말에 시험 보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일본 여행을 어, 한 번 더 다녀올 생각이야.
내가 너무 소심하고 예민한 성격이긴 한데, 아, 너무 결정장애가 있어. 계속 고민하고 고민하고 이랬다 저랬다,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계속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했지. 큰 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아, 특히 사소한 일에 더 그런 것 같아. 아휴, 이 소심하고 예민한 이 성격 바꾸고 싶어도 사람이 타고난 성격은 어쩔 수 없나 봐. 아휴, 제주도 두 달 사는 거 즐겁게 또 생활하면서 공부도 마지막 진짜 공무원 시험 즐겨보고, 제주도 가보지 못했던 곳들 또 가볼 계획이야. 그래도 나랑 같은 게스트하우스에 머물게 된다면 내가 밥 한 끼 정도는 사줄 수 있지. 내일은 바로 여행을 안 할 거고, 어, 일단 쉬면서 내일 제주 도서관이랑 또 근처 식자재 마트라든지 한번 둘러보고 이렇게 내일까지 푹 쉰 다음에 어, 아예 이번 주는 어, 한라산이나 우도를 갈 생각이야. 이제 먼저는 한라산이랑 우도를 어, 빠르게 다녀오고 이제 나머지 서귀포 쪽이나 제주 여행지를 돌아다닐 어, 생각이야. 한라산도 한 번 말고 두 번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한라산 그 산 두 번 정도는 타줘야지. 그래 또 어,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어, 한류스타는 김포공항에 어, 도착했지. 아, 진짜 숙소까지 도착하면 여덟 시쯤 될 것 같아. 아, 안녕. 나는 어제 여덟 시 전쯤에 숙소에 도착했어. 여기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보통 한국 사람이랑 다른 것 같아. 철학이 남달라. 어, 십일 년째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공부하려고 게스트하우스 한 달 동안 머문 사람은 십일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대. 그러니까 내가 처음이란 소리지. 사장님도 무척 당황하셨나 봐. 그래서 내가 두 달 원래 머물려고 했는데 한 달밖에 예약이 안 됐, 안 됐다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하는 말이, 아, 우리는 이제 한 달씩 이렇게 받는다. 원래 장기 안 받는다. 그러니까 한 달 지내보고 게스트랑 호스트가 서로 맞아야지 더 함께 있을 수 있지. 맞지도 않으면서 또 어떻게 함께 있을 수 있냐. 그리고 나, 내가 공부를 하니까 공부하는 환경도 맞는지 또 그거를 지켜봐야 되잖아. 그래서 사장님 뭐 말이 맞긴 맞더라고. 일단 사장이 <laughs> 갑이니까 어쩔 수 없지. 아, 왠지 사장님한테 <laughs> 잘 보여야 될 것 같아. 똥꼬도 빨아야 되고. 아, 그래야 되나? 씨. 아, 그렇게 되니까 내가 완전 을이 됐어. 아, 진짜 여기가, 아, 위치도 좋고, 아, 하여튼 북카페도 있고 도서관도 내 걸음으로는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거든. 아이고, 이거 참 역지사지가 돼버렸네. 내가 을이 돼버리다니. 꽤 나름 대화를 많이 나눴어. <laughs> 내가 말 한마디 이제 걸면은 계속 뭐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 그래도 사장님이 나를 되게, 어, 생각해 주시더라고. 뭐 공부하는 거 이제 뭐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여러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잘 하라고 하시면서 뭐 근처 식당도 이제 알려주시고, 뭐 식자재 마트라든지 뭐 바로 앞에 있긴 하지만은 여러 가지 뭐 얘기해 주셨어. 그래서 뭐 그거는 고맙더라고. 근데 처음에 마주쳤을 땐 되게 무뚝뚝하고, 아, 뭔가 말투가 좀 <laughs> 불친절하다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어. 네, 일단 조식은 이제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내가 뷔페식이냐고 물어보니까 <laughs> 그냥 알아서 눈치껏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이야. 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이십육 분이고 지금 한 도서관으로 가고 있어. 오늘 바로 도서관에서 공부할 건 아니고 일단 여기 위치도 좀 파악하고 오늘은 달리기는 하지 않고 여기 쭉 돌아보면서 어, 지금 산책하고 있는 셈이야. 한라산은 바로 내일 가기로 했어. 어제 자기 전에 한라산 탐방 예약을 했고, 아, 여기서 버스로 삼십 분이면 도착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일 여덟 시까지 한라산 가서 혼자서 열심히 등산해 볼 생각이야. 내가 등산을 즐겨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말했듯이 그래도 한라산은, 어, 두 번 정도는 가볼 생각이거든. 만약에 탐방을 내일 해서, 어, 올해 또 신청이 안 되면은 그냥 내일 하고, 어, 탐방 예약을 안 해도 되는 또 코스가 몇 군데 있거든. 거기라도 다녀올 생각이야.
그래서 오늘은 지금 오전에 그 도서관까지 한번 가보고, 어, 그 공부를 해야지. 어, 북카페에서 공부를 해볼 거야. 그래서 북카페 환경도 보면서 정말 공부할 환경이 되는지 안 되는지 또 테스트를 해보고. 아, 진짜 먹거리가 너무 걱정이야. 바로 앞에 그 하나로 마트가 있긴 한데 어제 대충 시세 파악을 해봤는데 이제 돈 팍 써야지. 쓰기 싫어도 그것도 다 생각하고 온 거니까. 그래도 역시 나란 인간은 또 돈을 막상 쓰게 되면은 아깝긴 하, 하지. 에휴. 또 세탁도, 아, 세탁기가 없다고 하더라고. 원래 있었는데 계속 고장나고 이래가지고. 그래도 뭐 다행인 점은 근처에 코인 세탁기가 있어가지고 빨래방에서 세탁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쩌겠어. 아, 아직 일곱 시가 안 됐는데 그래, 다 좋게 좋게 생각하자. 하여튼 두 달 공부하면서 여행하러 온 거니까 잘 해보자고. 아, 배가 고프다. 어제 저녁을 안 먹고 그 출발하기 전에 남은 추어탕 한 개 어, 끓여 먹고 출발을 했거든. 한 세 시쯤에 먹었는데 그 이후로는 안 먹었어. 그래서 오늘 점심을 좀 빨리 먹던지 해야지. 어, 나는 제주도서관 도착했어. 여기가 제주도서관이야. 응. 여섯 시 오십 분에 도착했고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 역시 도서관이지만 제주도니까 우리 돌하르방 제주도의 아이돌. 야, 오랜만이다. 제주도의 아이돌. 이 년 만에 나왔네. 이분은 누구시지? 이민호 학생? 여기 옆에 별이 내리는 숲이란 도서관은 어린이 도서관인 것 같아. 음. 한번 입장을 해보자고. 어, 이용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일곱 시도 안 됐는데 <laughs> 학습실, 그러니까 열람실을 이용하려면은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돼. 여덟 시부터 오픈을 하는구나. 아, 또 내가 그냥 무작정 막 달려왔어. 그냥 한 시간 여기 도서관 있으면서 영어 단어라도 외우고 있을게. 다행히 영어 어플을, 단어 어플을 깔아놔가지고 영단어라도 보면서 해야겠어. 오전까지 도서관에서 영어 단어를 외울 생각이야. 여기 바로 옆에 그 경제진흥 통상원이라고 있는데 여기 식당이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또 맛있다고 해가지고 음, 오늘 여기서 점심을 먹으면서 또 평가를 해보도록 할게. 이제 점심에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이제 오후부터는 어, 북카페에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
어, 현재 시간 열두 시 일 분이고, 어, 여기 경제통상진흥원 지하 일 층에 구내식당이 있어. 여기서 방금 점심을 먹고 왔지. 음, 열한 시 반부터 오픈을 하거든. 딱 시간 맞춰서 입장했지. 네이버에는 육천 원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작년 가격이었나봐. 그러니까 올해는 육천오백 원, 그러니까 오백 원 인상됐어. 참고하길 바래. 그래서 육천오백 원 점심 해결했네. 종류는 되게 없었어. 반찬 세네 가지인데 그냥 육천오백 원 치고는 뭐 그럭저럭 먹을만 했어. 못 먹을 정도 아니니까. 한 번 더 리필할 때 <laughs> 그 식당 이모님한테 물어봤는데 더 먹어도 돼요? 라고 물어봤는데 <laughs> 날 째려보면서 고개 끄덕이더라고. 그래서 어, 엄청 조마조마했어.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숙소에 있는 북카페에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 도서관 탐방을 했는데 굳이 회원증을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삼 층이 열람실이고 일 층, 이 층이 어, 도서 대여하는, 어, 곳인데 이제 일 층, 이 층에도 그 공부할 수 있는, 어, 책상들이 있어. 특히 이 층이 다 일자로 돼 있어가지고, 어, 그냥 상대방과 마주치지 않고 혼자서 뭐 밖을 바라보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 공부해보니까 집중도 잘 되고, 음, 뭐 소음도 거의 없고 되게 좋더라고. 제주도서관 겉모습은 되게 낡아 보이는데 내부는 리모델링 했는지 되게 깨끗하더라고. 그럼 숙소로 고고고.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사십육 분 됐고 여섯 시간 정도, 어, 게스트하우스 북카페에서 공부를 해봤는데, 아 진짜 <laughs> 사장님 말씀대로 잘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사람은 그 어떤 아줌마 두 명이 한 시간 정도 있다가 간 거 말고는 없는데 조명이 너무 어둡더라고. <laughs> 아, 눈이 너무 아팠어. 뭐 조명등이 각 그 테이블마다 있긴 한데 이런 어, 노란 그런 조명이었거든. 그러니까 너무 아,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이제 삼 층에 올라가서 이제 숙소 게스트하우스 거기 공용 주방에서도 공부를 해봤는데, 역시 이제 저녁 먹을 시간 되니까 어떤 이제 타투 외국 커플이 요리하면서 밥을 먹더라고. 당연히 이제 밥 먹는 공간이니까 내가 먹지 말라 그럴 수도 없고 떠들지 말라 그럴 수도 없고. 그래도 그 외국인들도 나를 생각해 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뭐 떠들면서 먹지 않더라고. 뭐 중간중간에 이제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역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씨, 북카페 있는 게 의미가 없어졌어. <laughs> 결국 여기 게스트하우스 사장님한테 굳이 잘 보일 필요까지 없을 것 같아. 똥꼬 팔, 똥꼬 빨 필요는 없어진 거지. 어차피 똥꼬 잘 빠는 성격도 아니고. 난 잘 됐다고 생각해. 만약에 한 달 연장이 더 안 되면은 뭐 다른 데 가면 되지 뭐. 게스트하우스 널렸는데. 제주 도서관에서 가까운 그 게스트하우스도 있거든. 어차피 잠만 자고 왔다 갔다 할 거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더 잘 된 거일 수도 있고. 그래도 여기도 나쁘진 않아. 가격도 싸고. 어제 잠 잘 때도 소음도 없었고 거의 뭐 중간중간에 떠든 소리 나고, 여기도 철문이라서 문 닫을 때 잘못 <laughs> 닫으면은 광 소리 크게 나긴 하는데, 아휴, 그 문 닫는 소리에 시달렸으니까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래도 제주 도서관에서 회원증 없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 어, 아, 문제는 역시 먹거리야. 점심은 거기 통상원 거기서 구내식당 먹는다 치더라도 저녁이 문제야. 아, 제주도서관은 보니까 라면을 못 끓여 먹게 해놓은 것 같더라고. 또 냄새나는 음식 먹지 말라고 돼 있는 거야. 참 웃긴 게 일 층에 그 휴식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일 층 <laughs> 로비 옆에 바로 있어. 제주 도서관은 참 너무 신기해. 식자재 마트도 싼 데가 없고 하나로 마트가 바로 앞에 있긴 하지만은 가격이 싼 것도 아니고. 아, 그렇게 하면 얘기하면 또 개념 없는 새끼라고 아, 속으로 욕하면서 막 다른 식으로 돌려 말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소리 성격 어쩔 수 없나 봐. 내 살아온 환경이 그러니까. 아.
물론 제주 와서 돈을 또 쓸 수밖에 없고 또 어느 정도 써야지 각오하고 왔지만 또 막상 오니까 <laughs> 또 허리띠 졸라매면서 살고 싶은, 아, 또 이 성격은 어쩔 수 없나 봐. 아. 어쨌거나 이번에 유월 말에 시험 끝나고 나서 마지막 일본 또 가야 되기 때문에, 물론 다 예산은 다 이렇게 계획을 짜놓고 하긴 했지만은 부족하진 않지만은 그래. 인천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주도는 오늘 무지하게 또 덥고 그 대신 또 바람도 많이 불어서 어, 괜찮아. 하지만 미세먼지가 정말 최악이야. 제주도인데도 불구하고. 물론 제주도도 이제 안전하지 않고 똑같이 미세먼지에 영향을 받는 또 섬이긴 하지. 물론 알고 있었지만은 내가 온 날에 하필이면은 미세먼지가 더 심해질 줄 몰랐지. 내일 한라산 가는데 비는 안 오지만은 한라산 정상 올라가면서 아, 미세먼지 많이 마시고 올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예, 남기도록 할게. 그럼 꿈나라에서 만나자. 안녕.